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낙담하지 말라, <clears throat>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절대 낙담하지 말라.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낙담하지 말라. 앞이 막막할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낙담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본다면 모든 게 평안하고 등이 따뜻하고 배부를 때, 뭐든지 육신적으로 내가 풍족할 때, 그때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까요? 아니면 내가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붙잡을 게 없고 바라볼 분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겠습니까? 밧모섬을 기억해 보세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있었죠. 그때 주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던 것이죠. 하늘이 언제 열립니까? 여러분, 에스겔에게 하늘이 언제 열렸습니까? 우리에게 낙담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왔을 때, 아무것도 붙잡을 게 없을 때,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붙잡을 게 없을 때, 이때가요, 우리에게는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그때가 가장 기쁘게 살 수 있는 때입니다. 왜냐? 하나님 바라보기 때문에 뭐가 넘칩니까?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가장 행복함과 기쁨이 넘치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구약을 본다면 가장 많은 어려움을 당했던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당했죠. 하나님밖에 의지할 게 없을 때 다윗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인생을 섭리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인생을 완벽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만남을 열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27편 1절부터 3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빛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 가는 길에 빛이 됩니다. 그리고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아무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무엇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곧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밖에 바라볼 게 없다. 불행하다 생각합니다. 불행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다. 사실 어려움 같지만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 선한목자교회가 가장 행복할 때 언제입니까? 하나님 외에 붙잡을 게 없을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에 가장 행복할 때 언제입니까? 하나님 외에 바라볼 게 없을 때입니다. 막막할 때입니다. 완전히 모든 게 막혔을 때입니다. 그 코로나 때가 참 행복했죠. 인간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만은 굉장히 행복한 기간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간증들이 막 터져나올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들, 어려움 당했을 때잖아요. 아무것도 붙잡을 게 없을 때, 막막할 때, 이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런 간증들이 넘쳐나게 됩니다. 시편 27편 3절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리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서 다윗을 치려고 하는데 다윗은 여전히 담대하리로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누가 함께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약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압박을 받을 수 있고 상황적으로 모든 게 막힐 수가 있습니다. 사방이 다 막힐 수 있습니다. 그때가 행복할 때입니다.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 <clears throat> 내 인생이 어려울 때가, 모든 게 막혔을 때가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 이게 은혜 역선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여러분, 낙담의 늪에 빠지면 안 됩니다. 상황이 절망스러우면 낙담이 되죠. 힘이 빠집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낙담하지 말아라. 주님이 계속해서 하신 말씀입니까? 낙심하지 말아라. 뭔가 눈에 보이지 않을 때 낙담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그걸 주님이 계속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예수의 사람들이 낙담하고 힘 빠지는 거, 이 모습을 보고 마귀는 기쁨을 느낍니다. 우리가 상황적으로 낙담이 될 때 얼마나 낙담이 되고 막 힘 빠져 있을 때 마귀는 그걸 희롱하잖아요. 마귀에게는 엄청난 쾌감이 됩니다. 사람이 힘든 게 있죠. 옛날엔 제가 이게 경추 디스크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요즘은 비염 때문에 상당히 이게 비염을 겪어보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삶을 힘들게 만드는 것인가 그래야 되는데 알게 되는데 참 힘든 일이죠. 그리고 이 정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중병에 걸리셨거나 특히 돈의 압박을 받으시거나 가족 때문에 숨이 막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자녀 문제 때문에 통곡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 때문에 그냥 통곡하며 울부짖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죠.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하는 분입니다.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왜냐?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낙담의 수렁에 빠지지 말라. 사도 바울도 낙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질 때가 있었죠. 바울이 받았던 압박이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맞다면 여러 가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사단의 진지들을 영적으로 타격을 가하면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서 영적인 타격을 가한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난다. 그러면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막 공격을 하죠. 여러 가지 압박을 하는데 바울이 얼마나 많은 압박을 당했을까요? 고린도후서 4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바울이 낙심할 수 있는 상황에 빠졌던 것을 보게 되죠. 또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사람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납니다. 자꾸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나는 거죠. 절망적인 상황. 바울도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고린도서 8장 4장 8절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사면에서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면에서 그냥 팍 고난이 밀려오는 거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당혹스러운 일들을 당합니다. 여러분, 신자에게 당혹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일어나잖아요, 지금. 바울에게도 당혹스러운 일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낙심하지 않는 겁니다. 9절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여러분, 박해를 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버림받지 않는 겁니다. 거꾸로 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내던져져도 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입장에 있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 겁니다. 10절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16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함께합니다. 낙담하지 마십시오. 바울처럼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상황이 절망적으로 돌아갈 때 힘 빠지죠. 저도 마찬가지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상황에서 힘이 안 빠질 사람은 없죠. 근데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다 보면 그런 낙담 할 수 있는 유혹을 받지만 속지 않는 겁니다. 왜냐? 마귀를 기쁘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낙담하고 절망에 빠져가지고 절망의 옆에서 허우적거리고 시달리는 모습을 보고 마귀가 얼마나 악한 쾌감을 느끼겠습니까?
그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행복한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낙담하지 아니하고 승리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마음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뭐가 결정합니까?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여러분, 승리의 그 가장 중요한 부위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이 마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이 낙담이 온다. 상황이 자꾸 어려워지고 낙담이 올 때가 있습니다. 낙담 오면 힘 다 빠져버립니다. 상황이 절망적일 때 자꾸 낙담이 되고 마음이 다운되고 내가 힘들어지고, 바울이 고린도후서 이 서신을 보면 거의 우울증 수준입니다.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었죠. 이때 승리했던 비결은 바울의 마음이 영혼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뭘 주목합니까? 여러분, 상황이 절망스러울 때는 TV나 미디어를 보는 걸 절제해야 됩니다. 완전 다운돼 버립니다. 그때는 뭘 봐야 됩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완전히 사로잡혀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가 됩니다. 하나님 외에 붙잡을 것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 고난의 상황, 어려운 상황, 고리무원의 그 상황 가운데서도 최고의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비결, 마음입니다. 바울의 마음이 뭘 주목했습니까? 고린도서 4장 18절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여러분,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을 주목합니다. 근데 우리는 뭘 주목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을 통과하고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행복한 시즌을 누릴 수 있는 그 비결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완전히 주목하는 거죠. 초점을 거기 맞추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건 다 지나갑니다. 잠깐 있다가 다 지나가는 겁니다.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영원한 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그걸 바울이 제대로 했던 거죠. 혹시 여러분 상황이 절망적이십니까? 어려우십니까? 눈물이 나십니까? 한숨이 나오십니까? 마음의 모든 힘이 다 빠지십니까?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믿음이 없다. 절망이죠. 절망의 수렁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낙담해버리는 겁니다. 힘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우울해져 버리는 겁니다. 저쪽에서 사람이면, 내 아는 사람이면 어떻게 됩니까? 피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고립돼 버리는 거죠. 그러면요, 마귀는 얼마나 쾌감 느끼는지 모릅니다. 마귀가 그 낄낄거리는 비웃는 그 웃음소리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 내가 오늘 한 건 했네. 내가 완전히 보내버렸네. 내가 저 교회를 보내버렸네. 야, 내가 저 교인을 완전히 보내버렸다. 너무 기쁘겠죠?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낙담하지 않은 거예요. 이런 어려움, 절망적인 상황, 고통, 내던져지는 상황, 당혹스러운 일을 당했던 그런 경험들, 사면에서 압박이 밀려왔던 그런 아픔들, 힘듦들, 이거 왜 경험하게 할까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 왜 우리에게 이걸 경험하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위로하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위로합니까? 내가 슬픔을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슬픈 자를 위로할 수 있습니까? 내가 가난해 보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가난한 자를 그 마음을 헤아리겠습니까? 내가 몸이 아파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아픈 사람 마음을 이해하겠습니까? 사람 몸이 아프면요, 다른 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낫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절망적인 상황들, 압박들, 내던져지는 상황들, 당혹스러운 일을 경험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그게 간증거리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합니까? 눈물이 많습니까? 사람들은 다 거짓말하죠. 다 이렇게 폼생폼사로 꾸밉니다.
집집마다 얼마나 눈물이 많으며 갈등이 많으며 어려움 많으며 개인마다 얼마나 힘듦이 많습니까? 그걸 겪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숙한 사람이 되고 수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죠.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는 겁니다. 가장 행복할 때. 언제입니까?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게 없을 때. 절망적인 상황들, 암울한 상황들, 사면에서 밀려오는 압박들, 이때가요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 기뻐서 날뛰어야 됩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그때는 얼마나 기쁘던가요. 그냥 위에서 부으시는 그 행복과 기쁨이 충만한 거죠. 여러분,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늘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분을 다윗처럼 신뢰하는 거예요. 바울처럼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 힘든 일이 있을 때는요, 눈에 보이는 걸 집중하면 큰일 납니다. 완전히 낙담해 버리는 거예요. 그때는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요, 능히 견딥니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